여러분, 혹시 이런 아침을 맞이한 적 있으십니까? 눈은 떴는데 몸이 먼저 일어나질 않습니다. 마음은 아직 살아있는데 하체는 마치 깊은 겨울잠에 들어간 곰처럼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거울 앞에 서서 한숨을 쉬며 이런 생각이 스쳐 지나가죠. 이게 나이 탓인가? 이제 끝인가? 안녕하세요. 저는 노인 성건강 전문의 정수영입니다. 30년 가까이 중년과 노년 남성들의 성기능 회복을 연구하며 진료실에서 수천 명의 인생을 마주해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께 감히 말씀드립니다. 그 증상은 노화가 아닙니다. 고장이 아닙니다. 포기할 이유는 더더욱 아닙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뭔지 아십니까? 선생님, 약도 먹어보고 주사도 맞아봤는데 점점 더 안 됩니다. 그런데 정작 검사 결과를 보면 성기 자체에는 큰 문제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문제는 늘 같은 곳에 있었습니다. 피가 가지 않는다는 것. 아니, 더 정확히 말하면 피가 갈 수 있는 길이 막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발기라는 현상은 감정이나 기분 문제가 아닙니다. 철저한 혈류의 과학이고 신경의 반응입니다. 심장에서 출발한 혈액이 말초까지 도달하고 그 혈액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붙잡아주는 시스템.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작동해야 비로소 반응이라는 결과가 나옵니다. 그런데 현대 남성들의 몸은 어떻습니까? 하루 종일 앉아있고 스트레스는 쌓이고 배는 차갑고 골반은 굳어 있습니다. 혈관은 접히고 신경은 잠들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아무리 비싼 약을 먹어도 효과가 없는 이유, 이제 이해되시죠? 그래서 오늘 저는 아주 단순하지만 많은 분들이 믿지 않으려 했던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단돈 몇백 원짜리 파스 한 장. 이것을 정확한 위치에 붙였을 뿐인데 말초 혈관이 열리고 신경이 깨어나고 진료실에서 실제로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선생님, 너무 커져서 아내가 놀라 기절할 뻔했습니다. 믿기 어려우시죠? 그래서 이 영상이 끝까지 필요합니다. 지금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이 순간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 주십시오. 구독은 무료입니다. 이 채널은 약을 파는 곳도 시술을 권하는 곳도 아닙니다. 몸이 스스로 회복하도록 길을 열어주는 채널입니다. 잠시 후 왜 파스가 단순한 진통제가 아니라 말초 혈관과 신경 스위치를 동시에 깨우는 도구가 되는지, 그리고 절대로 아무 데나 붙이면 안 되는 이유, 제가 직접 해부학적으로, 임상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아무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던 노년 남성 성건강 회복의 첫 번째 문. 여러분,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아마 이런 생각이 드셨을 겁니다. 그래서 그 파스를 어디에 붙이라는 거냐? 맞습니다. 핵심은 위치입니다. 아무 파스나 붙인다고 기적이 일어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먼저 확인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아랫배의 온도입니다. 손을 대보면 바로 압니다. 따뜻한지 차가운지. 놀라운 사실 하나 말씀드릴까요? 60대 이후 남성 10명 중 9은 아랫배가 얼음처럼 차갑습니다. 왜 이게 문제일까요? 우리 몸은 아주 정직합니다. 중심부가 차가워지면 뇌는 즉시 판단을 내립니다. 지금은 생존이 우선이다. 그 순간 말초로 가는 혈관을 잠가 버립니다. 그 말초에 무엇이 포함될까요? 바로 성기입니다. 여러분의 몸이 고장난 게 아닙니다. 뇌가 일부러 밸브를 잠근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늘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성기 문제가 아니라 뇌의 판단 문제입니다. 이 판단을 바꾸는 가장 빠른 방법이 무엇일까요? 약이 아닙니다. 강한 자극도 아닙니다. 뇌가 안심하도록 만드는 열 신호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공략해야 할 곳이 바로 배꼽 아래, 흔히 말하는 하복부입니다. 심장에서 내려온 가장 굵은 혈관, 복부 대동맥이 골반과 다리로 갈라지는 지점이 바로 이곳입니다. 혈류의 교차로이자 말 그대로 남성 활력의 관문입니다. 이곳이 차가우면 아무것도 시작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좋은 약도 어떤 자극도 전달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위에 온열 파스를 사용합니다. 시원한 파스가 아닙니다. 반드시 뜨거운 성질의 파스여야 합니다. 정확한 위치는 이렇습니다. 배꼽에서 손가락 3마디 정도 아래, 치골과 배꼽 사이의 정중앙. 이곳에 파스를 붙이고 가만히 누워 계시면 10분, 20분이 지나며 느낌이 달라집니다. 처음엔 따뜻함, 그 다음엔 묵직함, 그리고 어느 순간 아랫배 깊숙한 곳에서 무언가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배 속에서 피가 내려가는 느낌이 납니다. 맞습니다. 그게 바로 막혀있던 말초 혈관이 열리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혈액을 보내는 길을 열었을 뿐 아직 가야 할 관문이 하나 더 남아 있습니다. 이 다음 단계가 막히면 아무리 피를 보내도 다시 되돌아옵니다. 다음 페이지에서는 이 혈액이 반드시 통과해야 하는 두 번째 결정적 관문, 많은 남성들이 평생 모르고 지나치는 그 치명적인 막힘 지점을 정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하복부의 문이 열리면 몸은 분명히 반응을 보입니다. 따뜻해지고 묵직해지고 분명 변화가 시작됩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여기서 다시 멈춥니다. 선생님, 분명 피가 내려오는 느낌은 있는데 끝까지 힘이 유지되질 않습니다. 이 말 속에 아주 중요한 단서가 숨어 있습니다. 혈액은 내려왔지만 통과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심장에서 출발한 혈액이 성기까지 도달하려면 반드시 지나야 하는 좁고 까다로운 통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사타구니, 의학적으로는 서혜부라 불리는 곳입니다. 이곳은 단순한 피부 주름이 아닙니다. 대퇴동맥, 대퇴정맥, 림프관, 그리고 굵은 신경다발이 한꺼번에 몰려있는 인체 최대의 교차로입니다. 혈류와 신경신호가 동시에 오가는 곳이죠. 문제는 현대 남성들의 생활 방식입니다. 아침부터 밤까지 앉아있고, 운전하고, 다리를 꼬고, 골반을 접은 채 살아갑니다. 그 결과가 무엇일까요? 고무 호스를 반으로 접어 놓은 것처럼 이 서혜부의 혈관이 늘 눌려있는 상태가 됩니다. 피가 지나가려다 병목에 걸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이 함께 나타납니다. 허벅지 안쪽이 뻐근하다. 다리가 쉽게 저린다. 아랫배는 따뜻해졌는데 끝이 힘이 없다. 이 모든 것이 하나로 연결된 신호입니다. 여기서 막히고 있다는 몸의 구조 신호입니다. 이 지점을 풀지 않으면 하복부에서 아무리 피를 내려보내도 혈액은 다시 되돌아가 버립니다. 마치 톨게이트가 닫힌 고속도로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필요한 것이 서혜부를 깨우는 파스 요법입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조심해야 합니다.
이곳은 피부가 얇고 예민합니다. 무작정 강한 자극은 금물입니다. 저는 이 부위의 파스를 항상 작게 잘라서 사용합니다. 필요하다면 반으로, 아니 3분의 1로도 충분합니다. 붙이는 위치는 간단합니다. 사타구니 주름선을 따라 손으로 살짝 눌렀을 때 미세하게 맥박이 뛰는 지점. 바로 그곳입니다. 파스를 붙이고 나면 많은 분들이 이런 표현을 합니다. 선생님, 하체가 갑자기 가벼워졌습니다. 꽉 끼던 바지를 벗은 느낌입니다. 이 느낌이 바로 막혀있던 혈류가 풀렸다는 신호입니다. 피가 다시 길을 찾았다는 뜻입니다. 이 단계까지 오면 이미 몸은 기억하기 시작합니다. 아, 이게 원래 흐름이었지. 하지만 아직 한 가지가 남아 있습니다. 피가 들어오는 것만으로는 완성이 아닙니다. 들어온 피를 붙잡아 두는 힘, 즉 신경의 명령이 작동하지 않으면 결정적인 순간에 다시 빠져나가 버립니다. 많은 남성들이 바로 이 마지막 문 앞에서 좌절합니다. 혈관은 열렸는데 신경이 잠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시선을 조금만 바꿔야 합니다. 앞이 아니라, 아래도 아니라 뒤쪽입니다. 진짜 스위치는 지금까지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그곳에 숨어 있습니다. 앞이 아니라 뒤쪽이라고 말씀드렸을 때 눈썹을 찌푸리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제는 엉뚱한 데까지 가는구나. 하지만 여기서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 여러분, 혈관이 아무리 열려 있어도, 피가 아무리 잘 들어와도 뇌가 허락하지 않으면 유지되지 않습니다. 발기는 단순한 혈액 충만 현상이 아닙니다. 뇌가 내리는 하나의 명령입니다. 지금은 안전하다. 지금은 긴장을 풀어도 된다. 지금은 번식 활동을 해도 된다. 이 허락이 떨어지는 순간 혈관은 닫히지 않고 들어온 피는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그 허락을 담당하는 신경, 바로 부교감 신경입니다. 그리고 이 신경의 핵심 출발지가 어디인지 아십니까? 바로 척추의 끝, 엉덩이 바로 위에 숨겨진 천골입니다. 천골은 단순한 뼈가 아닙니다. 발기를 지휘하는 신경들이 척수에서 빠져나오는 유일한 관문입니다. 말 그대로 신경의 본부입니다. 그런데 현대 남성들의 천골은 늘 긴장 상태에 있습니다. 스트레스, 걱정, 책임, 불안. 이 모든 감정은 허리 아래에 쌓입니다. 그래서 이런 특징이 나타납니다. 잠을 자도 깊이 못 잔다. 허리가 늘 뻐근하다. 엉덩이가 차갑다. 아침에 몸이 무겁다. 이 상태에서는 교감신경, 즉 전투신경이 계속 켜져 있습니다. 전투 중인 몸이 어찌 사랑을 준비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세 번째 파스를 바로 이 천골에 사용합니다. 위치는 어렵지 않습니다. 척추를 따라 손으로 내려오다 보면 허리가 끝나고 엉덩이가 시작되는 지점에서 평평하게 만져지는 뼈가 있습니다. 삼각형처럼 느껴지는 그 중앙, 바로 그곳입니다. 이 부위에 온열 파스를 붙입니다. 강할 필요 없습니다. 지속적이고 부드러운 열이면 충분합니다. 20분, 30분이 지나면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어깨에 힘이 빠지고 숨이 깊어지고 괜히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많은 분들이 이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갑자기 아무 생각이 없어졌습니다. 그게 정상입니다. 그 순간 전투 모드가 꺼지고 휴식 모드가 켜진 것입니다. 바로 그때부터 앞에서 열어놓았던 하복부의 혈류, 서혜부의 통로가 비로소 의미를 갖기 시작합니다. 피가 들어오고 신경이 붙잡고 몸이 스스로 유지합니다. 특히 이 천골 자극은 밤에 할 때 상상 이상으로 강력합니다. 잠들기 전 붙이고 누우면 자는 동안 몸은 스스로 재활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아침에 눈을 뜨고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다가 조용히 이런 말을 합니다. 선생님, 오랜만에 다시 만났습니다. 이제 퍼즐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혈관, 통로, 신경, 이 세 가지가 하나로 이어질 때 몸은 다시 기억합니다. 몸이 기억을 되찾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변화가 눈에 띄게 빨라집니다. 처음엔 미묘합니다. 기분 탓인가? 우연인가? 하지만 며칠이 지나면 그 생각은 확신으로 바뀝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허리가 가볍고 아랫배가 묵직하고 무언가 살아있다는 감각이 분명해집니다. 이때 제가 환자분들께 꼭 드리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욕심을 버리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세 곳이 중요하다는 말을 듣는 순간 하복부, 서혜부, 천골 세 군데에 한꺼번에 파스를 붙이려 합니다. 그러면 효과가 3배가 될 것 같죠. 하지만 몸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지나친 열 자극은 오히려 신경을 피로하게 만들고 피부 트러블을 부르고 몸의 경고 신호를 켜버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 회복 과정을 훈련이라고 부릅니다. 재활에는 항상 리듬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것이 제가 임상에서 정리한 아주 단순하지만 강력한 원칙, 바로 333 리듬입니다. 3일은 자극하고, 3일은 안정시키고, 3일은 쉬어주는 것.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처음 3일은 하복부 중심으로 혈액을 내려보내는 훈련을 합니다. 그 다음 3일은 서혜부를 풀어 길을 넓혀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 3일은 천골을 중심으로 신경을 안정시키고 유지력을 키웁니다. 이렇게 돌리면 몸은 혼란에 빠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스스로 학습합니다. 아, 이 흐름이구나. 이 시점에서 아주 흥미로운 변화가 나타납니다. 굳이 자극하지 않아도 몸이 먼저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손을 잡는 것만으로도 숨이 달라지고 심박이 변하고 피가 움직입니다. 아내분들의 반응도 달라집니다. 처음엔 놀랍니다. 당신 뭐 했어? 그 다음엔 웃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말수가 줄어듭니다. 제가 이 표현을 자주 씁니다. 몸이 말보다 먼저 대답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절대 조급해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건 마법이 아닙니다. 잠들어 있던 시스템을 하나씩 다시 켜는 과정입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한 번에 확 바뀌는 변화보다 지속되는 변화가 훨씬 강력합니다. 이미 혈관은 길을 기억했고, 신경은 스위치를 배웠고, 몸은 그 상태를 유지하려 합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이 회복 상태를 어떻게 일상으로 굳히느냐입니다. 이걸 놓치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이 마지막 고리를 잡으면 한때 좋았다가 아니라 이게 내 몸이다가 됩니다. 그 마지막 이야기를 이제 마무리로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오셨다면 이제 아셨을 겁니다. 남성의 성건강은 숨겨진 비밀도 기적의 약도 아닙니다. 막혀있던 길을 열고 잠들어 있던 신경을 깨우고 몸이 스스로 회복할 시간을 주는 것. 그것이 전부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남성의 기능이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대부분은 잠시 꺼져 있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스위치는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었습니다. 진료실에서 가장 마음 아픈 순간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선생님, 진작 알았으면 이 말을 들을 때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이야기를 혼자만 알고 싶지 않았습니다. 약을 팔기 위해서도 시술을 권하기 위해서도 아닙니다. 당신의 몸을 당신 스스로 다시 믿게 해주고 싶었습니다. 혹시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며 고개를 끄덕이신 분이 계시다면 그건 이미 몸이 반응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지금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 주십시오. 이 작은 행동이 같은 고민을 가진 누군가에게 이 이야기가 닿게 만듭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이 채널은 노년의 성건강을 부끄러움이 아닌 당당한 삶의 일부로 되돌리는 공간입니다. 알림 설정을 해두 약에 의존하지 않고 몸의 구조를 이해하는 방법, 지속 가능한 회복의 원칙을 놓치지 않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 느끼는 변화, 궁금한 점, 혹은 아직 망설여지는 마음까지도 좋습니다. 저는 노인 성건강 전문의 정수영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제 다시 시작할 차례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도 여러분 곁에서 차분히 솔직하게 몸의 신호를 함께 읽어드리겠습니다.